빛이 가려지다. 박서진의 전국 노래자랑 마지막 출연이 수많은 팬들을 열광시키다. 하지만 남희석 엠씨는 충격 선언, 김용빈에게 압도당했다. 예상치 못한 라이벌 구도에 대한 세부 사항. 포천 스포츠 서울 이서준 기자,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장수 프로그램 케이비에스 일 티비 전국 노래자랑 녹화 현장이 트로트계의 장구신 박서진의 깜짝 등장으로 인해 일대 혼란과 열광의 도가니에 빠졌다. 지난 이천백사십 회 포천종합운동장 촬영분에서 박서진은 공식 게스트 명단에도 없이 녹화의 마지막을 장식하며 수천 명의 현장 관객들을 열광시켰다. 예상치 못한 그의 출연은 현장 분위기를 프라이빗 콘서트장으로 탈바꿈시켰으며 특히 엠씨 남희석의 재치있는 발언이 온라인을 강타하며 새로운 화두를 던지고 있다. 반짝반짝 하트 예고 없는 장구신의 강림, 현장 팬덤, 스튜디오를 폭파시키다. 트로트 팬 커뮤니티에서 미스터리 게스트로 불리던 박서진의 출연은 현장에 모인 수많은 시청자들에게는 그야말로 역대급 선물이었다. 제작진의 특별 공연 소개와 함께 그가 무대에 오르자 포천종합운동장은 마치 사전에 조직된 듯 수천 명의 팬들이 일제히 외치는 함성으로 가득 찼다. 당시 현장에 있었던 다수의 관객들에 따르면 박서진은 데뷔 초 자신에게 큰 추억을 안겨준 포천 지역 관객들을 위해 제작진의 마지막 깜짝 제안을 수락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 깜짝 카드는 프로그램의 클라이맥스에 배치되어 녹화의 감동을 최고조로 끌어올리는 역할을 했다. 박서진은 무대에서 익숙한 장구를 연주하며 짧고 강렬한 메들리로 포문을 열었다. 이어 그의 히트곡 고맙소를 라이브 밴드 스타일로 편곡해 선보였는데 이 공연은 현장에 모인 모든 이들을 기립박수와 떼창으로 하나 되게 만들었다. 특히 그의 무대가 끝난 후에도 여운이 쉽게 가시지 않아 녹화장이 떠나갈 듯한 환호가 이어졌다는 후문이다. 박서진의 전국 노래자랑 출연 영상은 이후 소셜미디어를 통해 급속도로 퍼져나가 불과 몇 시간 만에 조회수 이백만 회를 가뿐히 돌파하며 그의 압도적인 인기를 다시 한번 입증했다. 마이크 남희석 엠씨의 충격 선언, 김용빈, 그늘에 가려졌다. 열광적인 분위기 속에서 전국 노래자랑의 새로운 얼굴인 엠씨 남희석이 던진 농담 섞인 발언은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뜨거운 논란과 유머를 동시에 불러일으키고 있다. 남희석은 박서진의 폭발적인 무대 장악력과 팬덤의 열기에 놀라움을 표하며 녹화 오프닝을 맡았던 또 다른 실력파 가수 김용빈을 언급했다. 그는 무대에서 박서진이 무대에 오르는 순간부터 김용빈이 그늘에 가려졌다 라고 재치있게 농담을 던진 것으로 전해졌다.
이 발언은 단순한 유머를 넘어 트로트계의 두 실력파 가수 사이에 예상치 못한 라이벌 구도를 형성하며 소셜미디어를 통해 빠르게 확산되었다. 실제로 오프닝 무대를 장식했던 김용빈은 깊은 감정 연기와 뛰어난 기교로 관객과 평단으로부터 높은 평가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박서진의 막판 스퍼트에 언론의 관심이 쏠리며 상대적으로 빛이 바랜 측면이 있었다. 남희석의 발언은 이러한 현장의 분위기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동시에 박서진이라는 아티스트가 가진 별표 별표, 국민적 파급력 별표 별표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재확인시켜주는 계기가 되었다. 상승 그래프 트로트 뉴노멀, 깜짝 출연이 남긴 의미. 이번 박서진의 깜짝 출연은 단순한 프로그램 이벤트 이상의 의미를 갖는다. 미확인 정보에 따르면 그는 공식 게스트 명단에 없었지만 과거 자신을 응원했던 지역 관객에 대한 감사의 마음으로 마지막 순간에 출연을 결정했다는 후문이 전해진다. 이는 아티스트와 팬덤, 그리고 지역사회가 만들어내는 긍정적인 상호작용의 모범 사례로 평가받고 있다. 현재 케이비에스 측은 박서진의 향후 전국 노래자랑 출연 여부에 대해 공식적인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다. 하지만 이번 깜짝 출연이 불러온 폭발적인 반응과 화제성은 이천이십오 년 전국 노래자랑의 가장 인상적인 순간 중 하나로 기록될 것이 분명하다. 트로트 팬들은 이번 사태를 두고 박서진이 단순한 가수를 넘어 국민 드라마의 주인공으로서 다시금 대중 곁에 돌아왔음을 알리는 강력한 신호탄으로 해석하고 있다. 한편 엠씨 남희석의 충격 발언 이후 트로트 팬 커뮤니티에서는 김용빈과 박서진의 다음번 동반 출연에 대한 기대감과 함께 두 실력파 가수가 선의의 경쟁을 통해 트로트계의 새로운 역동성을 만들어낼 것이라는 희망적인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 이번 이천백사십 회 전국 노래자랑은 단순한 녹화를 넘어 트로트 음악이 가진 폭발적인 생명력과 현장의 뜨거운 감동을 시청자들에게 다시 한번 각인시키는 역대급 방송이 될 것으로 전망된다. 장구의 신 박서진, 포천을 뒤흔들다. 뜨거운 열기, 방송 후폭풍으로 이어져. 케이비에스 전국 노래자랑 포천편의 깜짝 출연으로 전국을 들썩이게 한 트로트 가수 박서진의 여파가 심상치 않습니다. 녹화 현장을 넘어 방송가와 팬덤 전반에 걸쳐 그의 독보적인 존재감이 다시 한번 각인되는 계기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번 출연은 박서진이 단순한 초대 가수가 아닌 전국 노래자랑의 새로운 역사를 쓰는 인물로 자리매김했음을 시사합니다. 마이크 국민 예능의 새로운 흥행 보증 수표로. 관계자들에 따르면 케이비에스 내부에서는 이번 박서진의 출연을 계기로 전국 노래자랑의 포맷 변화에 대한 긍정적인 논의가 시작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기존의 틀을 깨고 박서진처럼 막강한 팬덤과 화제성을 가진 스타를 별표 별표 깜짝 피날레 게스트 별표 별표로 기용하는 방안이 유력하게 검토되고 있다는 후문입니다.
이는 침체기를 겪던 국민 예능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묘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박서진 씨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하나의 거대한 축제였습니다. 팬덤이 현장에 미치는 에너지가 엄청났고 그 열기가 티비 화면으로 고스란히 전달될 겁니다. 저희도 이렇게까지 반응이 폭발적일 줄은 예상 못했습니다. 케이비에스 예능국 관계자, 비공개, 폭발 김용빈과의 선의의 경쟁, 트로트 세대교체의 서막. 앞서 언급된 것처럼 오프닝 무대를 장식했던 트로트 가수 김용빈 역시 뛰어난 실력을 선보였음에도 불구하고 박서진의 등장에 상대적인 조명을 덜 받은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업계 평론가들은 이를 두고 두 사람 간의 단순한 우열을 논하기보다 트로트 음악계의 건강한 세대교체와 확장을 보여주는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박서진이 별표 별표 장구 퍼포먼스 별표 별표와 별표 별표 화려한 팬덤 동원력 별표 별표이라는 확실한 무기를 가졌다면 김용빈은 별표 별표 미성, 미성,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정통 트로트의 깊이 별표 별표라는 자신만의 영역을 확고히 하고 있습니다. 이번 전국 노래자랑 포천편은 두 트로트 대세가 각자의 매력을 뽐내며 시청자들에게 별표 별표 보는 재미 별표 별표와 별표 별표 듣는 즐거움 별표 별표를 동시에 선사한 무대로 기록될 것입니다. 소셜미디어와 화제성, 이백만 뷰의 경제적 가치. 녹화 직후 소셜미디어를 통해 확산된 박서진의 깜짝 무대 영상이 이백만 뷰를 순식간에 돌파했다는 점은 그의 별표 별표 뉴미디어 영향력 별표 별표를 증명합니다. 이는 단순한 조회수를 넘어 티비 본방송 시청률을 견인하고 관련 음원 판매량 및 행사 섭외 증가로 이어지는 막대한 경제적 가치를 창출합니다. 특히 이 영상들은 대부분 현장 관객이 직접 촬영한 직캠 형태라는 점에서 팬덤 답별의 충성도와 결속력이 얼마나 강력한지 보여주는 지표이기도 합니다. 박서진의 무대가 곧 하나의 별표 별표 팬덤 문화 현상 별표 별표로 자리 잡았음을 입증하는 대목입니다. 수정구슬 향후 전망, 국민 가수로서의 박서진. 이번 전국 노래자랑 출연은 박서진에게 있어 별표 별표 트로트 아이돌 별표 별표를 넘어 별표 별표 국민 가수 별표 별표로 도약하는 결정적인 전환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정통과 대중성을 모두 아우르는 그의 무대가 기존의 트로트 팬층뿐만 아니라 전 연령대의 시청자에게 강력하게 어필했기 때문입니다. 케이비에스가 그의 향후 출연 여부에 대해 공식적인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지만 시청자들의 뜨거운 재출연 요청이 쇄도하고 있어 조만간 좋은 소식이 들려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박서진이 다시 한번 전국 노래자랑 무대에 서는 것은 단순한 게스트 출연 이상의 의미를 가질 것입니다.
그것은 대한민국 대중음악계의 새로운 흐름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 될 것입니다. 장구의 신 박서진, 포천을 넘어 전국을 뒤흔들다. 뜨거운 반응과 후폭풍. 트로트 가수 박서진의 케이비에스 일 티비 전국 노래자랑 포천종합운동장 녹화 깜짝 등장은 단순한 특별 무대를 넘어 방송가 안팎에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다. 예상치 못한 그의 출연과 폭발적인 현장 반응은 이 프로그램의 오랜 역사에 기록될 만한 별표 별표 사건 별표 별표로 평가되며 트로트 팬덤의 막강한 힘을 다시 한번 입증했다. 녹음실 마이크 남희석 엠씨의 재치 만점 농담, 에스엔에스를 강타하다. 현장 분위기의 뜨거움을 가장 잘 대변한 것은 다름 아닌 엠씨 남희석의 재치 있는 발언이었다. 기사에 언급된 별표 별표 박서진이 무대에 오르는 순간부터 김용빈이 그늘에 가려졌다. 별표 별표는 농담은 단순히 두 가수의 명암을 비교한 것을 넘어 박서진의 등장으로 인해 현장의 모든 스포트라이트가 그에게 집중되었음을 유머러스하게 표현한 것이다. 이 발언은 녹화 후 각종 소셜미디어와 온라인 커뮤니티에 짤과 함께 급속도로 퍼져나갔다. 팬들은 남희석 엠씨의 순발력 대박, 팩폭인데 유쾌하다, 박서진의 위력을 한 문장으로 요약했다 등의 댓글을 달며 폭발적인 공감을 표했다. 이는 전국 노래자랑이라는 전통적인 프로그램의 콘텐츠가 젊은 세대에게도 트렌디하게 소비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사례로 프로그램 자체의 화제성까지 끌어올리는 결과를 낳았다. 상승 그래프 기록적인 영상 조회수, 국민 스타 입지 재확인. 현장 관객들이 직접 촬영한 박서진의 무대 영상이 소셜미디어에 업로드된 지 단 몇 시간 만에 조회수 이백만 회를 돌파했다는 사실은 그의 현재 위상을 짐작게 한다. 이는 단순히 팬덤의 규모를 넘어 대중의 별표 별표 박서진 별표 별표이라는 콘텐츠에 대한 갈증과 폭발적인 관심이 반영된 수치다. 주요 확산 채널, 유튜브, 틱톡, 인스타그램 릴스 등 다양한 플랫폼에서 영상 클립이 공유되며 세대를 아우르는 인기를 과시했다. 팬덤의 유입, 트로트 팬덤 답별뿐만 아니라 일반 대중과 젊은 층까지 영상을 시청하며 장구 퍼포먼스에 감탄하는 반응을 보였다. 반응 분석, 역시 장구의 신, 라이브 밴드와 함께하니 록스타 같다. 이게 바로 전국 노래자랑 역사상 최고의 깜짝 출연이다 등의 댓글이 주를 이루었다. 이는 박서진이 더 이상 특정 팬덤에 국한된 가수가 아니라 전국민적인 인지도를 갖춘 별표 별표 국민 가수 별표 별표의 반열에 올랐음을 시사한다. 확성기 케이비에스의 고민, 향후 출연 전략과 국민 드라마의 복귀 신호탄. 현재 케이비에스는 박서진의 향후 전국 노래자랑 출연 여부에 대해 공식적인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다. 하지만 이번 포천편의 뜨거운 반응은 제작진에게 별표 별표 박서진 카드 별표 별표의 강력한 흥행 파워를 확인시켜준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다.
트로트 장르가 여전히 높은 시청률과 화제성을 담보하는 상황에서 박서진의 별표 별표 국민 드라마 복귀 신호탄 별표 별표이라는 평가가 나오는 것은 자연스럽다. 여기서 국민 드라마란 국민적 사랑을 받는 트로트 스타로서 다시금 대형 방송사 메인 프로그램의 고정 또는 준고정적으로 출연하며 그의 음악과 인생을 대중과 공유하는 무대를 의미한다. 예상되는 향후 논의 사항. 정규 출연진 합류 가능성, 특별 게스트를 넘어 특정 회차의 스페셜 엠씨나 정기적인 축하 무대 게스트로 기용될 가능성이 높다. 프로그램 형식 변화, 박서진의 출연이 프로그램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다는 점을 인지하고 젊은 시청층을 유입시키기 위한 방안으로 그의 퍼포먼스를 활용할 전략을 모색할 수 있다. 지역 경제 활성화 효과, 박서진이 녹화에 참여하는 지역마다 박서진 효과를 기대하며 지자체들의 섭외 요청이 쇄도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깜짝 출연은 박서진의 압도적인 무대 장악력과 팬덤 파워를 재확인하며 그가 이천이십오 년 트로트계를 이끌어갈 가장 강력한 주자임을 다시 한번 각인시키는 결과를 낳았다. 장구의 신 박서진, 포천을 넘어 전국을 뒤흔들다. 트로트계의 지각변동 예고, 불폭발적인 팬덤의 힘, 방송사를 움직이다. 박서진의 예상치 못한 전국 노래자랑 깜짝 출연 이후 케이비에스 본사에는 시청자들의 문의와 요청이 쇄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별표 별표 박서진 고정 출연 요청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단독 특집 기획 별표 별표에 대한 목소리가 압도적입니다. 이는 단순히 한 가수의 인기를 넘어 박서진이라는 아티스트가 가진 전통 장르와 현대적 팬덤 문화의 결합이라는 독특한 힘을 증명하는 사례로 분석됩니다. 트로트 팬 커뮤니티에서는 이번 포천 녹화 현장이 K트로트 팬덤의 새로운 이정표를 세웠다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수천 명의 팬들이 일사불란하게 응원 도구를 흔들며 만들어낸 프라이빗 콘서트급 열기는 티비 화면을 넘어 현장 참여의 중요성을 일깨웠습니다. 팬들이 자발적으로 촬영하고 배포한 영상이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공식 채널의 홍보 효과를 능가하는 바이럴 마케팅 효과를 낳았다는 점도 주목할 만합니다. 이는 케이비에스 제작진에게 박서진의 출연이 단순한 시청률 상승을 넘어 프로그램의 별표 별표 디지털 경쟁력 별표 별표를 끌어올리는 중요한 요소임을 시사합니다. 마이크 선의의 경쟁, 김용빈 박서진 쌍두마차 체제 구축 하나. 진행자 남희석의 농담처럼 이날 박서진의 등장으로 오프닝 무대를 장식했던 김용빈은 잠시 그늘에 가려진 듯했지만 그의 실력까지 가려진 것은 아니라는 분석입니다. 트로트 평론가들은 김용빈의 무대를 별표 별표 감성장인 별표 별표의 면모가 돋보인 기교와 감정선이 완벽하게 조화된 무대였다고 호평하고 있습니다. 까만 말풍선 한 평론가는 박서진의 무대가 폭발적인 축제의 성격이었다면 김용빈의 무대는 심금을 울리는 예술에 가까웠다며 두 가수가 전혀 다른 매력으로 트로트 팬덤을 양분하며 K트로트 쌍두마차 체제를 구축할 가능성이 높다고 전망했습니다. 실제로 박서진의 무대 직후 그의 팬덤은 폭발적인 반응을 보인 반면 김용빈의 팬덤 역시 에스엔에스를 통해 별표 별표 클래스가 다른 보컬 별표 별표이었다며 지지세를 결집하는 양상을 보였습니다. 이는 트로트 시장이 특정 스타 한 명에게 집중되기보다는 각자의 개성이 뚜렷한 젊은 트로트 가수들로 인해 더욱 풍성하고 다층적인 구조로 진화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달력 케이비에스의 고심, 향후 출연 로드맵은 현재 케이비에스 내부에서는 박서진의 정규 출연에 대한 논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으나 아직 공식적인 결정은 내려지지 않은 상태입니다. 전국 노래자랑은 수십 년간 이어져 온 전통 프로그램인 만큼 갑작스러운 출연자 구성 변경에 신중을 기하는 모습입니다.